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정재환 교수민사 제7판 신헌법입문 77페이지 제3항 영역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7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3항 영역. 로마자 1번의 영역의 개념과 성격. 1번의 영역의 개념. 영역이란 한 국가가 배타적이고도 독점적으로 지배할 수 있는 78페이지 힘이 미치는 공간을 의미한다. 영역을 지배할 수 있는 힘, 이러한 힘은 한 주권의 한 내용으로서 종래 영토국권 내지 영역권이라고 불러왔다. 2번의 영역의 성격, 영역의 온전성. 영역의 의미는 단순히 한 국가와 다른 인접국가와의 지역적 경계라는 물리적 의미만을 가지는 것이 아니다. 영역은 한 국가의 영역 내에서 공동체를 구성하여 생활을 영위하는 사람들이 지역적 기반이 역사적으로 형성되어 이어져 왔고, 이러한 지역적 기반이 원상 그대로 유지되어야 한다는 당위적 의미에서 영토의 온전성을 요구하는 개념이기도 하다. 3번의 영토에 대한 기본권의 문제. 사례 4. 독도를 중간 수역으로 정하여 독도에서 일본 어민들의 어로활동을 허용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한일어업협정이 체결된 데에 대하여 한국 어민 A는 한일어업협정이 우리나라 영토를 침해하였음을 이유로 헌법소원 심판을 청구하였다. 영토권이라는 기본권은 인정될 수 있는가? 국민의 기본권으로서 영토권을 인정할 수 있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 우리 헌재는 한일어업협정 사건에서 헌법소원의 대상인 기본권의 하나로 간주할 수 있다고 판시한 바 있다. 로마자 2번 영역의 구성과 범위 및 변경. 1번에 한국의 영토조항, 한국의 영역의 범위. 현행헌법 제3조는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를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한반도 전역이 우리의 영역이므로 이북지역에서도 우리의 주권이 미치는 지역임을 분명히 하고 있다. 이 조항은 앞서 언급한 대로 우리 영역의 온전성을 의미하는 것이기도 하다.
79페이지에 2번에 영역의 구성과 범위. 영역은 영토, 영해, 영공으로 이루어진다. 구연법 제3조는 영토라고 하나 이는 영역이라고 보아야 한다. 영해, 영공은 영토에 종속되어 있다고 보기에 영토라고만 표기한 것이다. 양가로 1번에 영토. 영토란 국가의 주권, 지배권이 미치는 토지의 범위를 말한다. 다른 나라와의 경계를 국경이라고 한다. 영토에 대한 국가의 지배권은 토지의 표면은 물론이고 지하에도 미친다. 영토에 관해 그 범위를 헌법에 명시하고 있는 나라도 있고 명시하지 않은 나라들도 있다. 2번의 영해. 영해란 국가의 주권, 지배권이 미치는 바다, 육지와 접해있는 바다의 범위를 말한다. 영해의 범위에 대해 종래 나라마다 3해리, 6해리, 12해리, 200해리 등을 규정하고 있는데 제3차 유엔 해양법 회의에서 오랜 협상 과정을 거쳐 1982년 12월 10일에 채택, 1994년 11월 16일에 발의되었고 1996년에 우리나라에도 가입한 해양법에 관한 국제연합협약 제3조는 영해의 폭에 관한 모든 국가는 이 협약에 따라 결정된 기선으로부터 12해리를 넘지 아니하는 범위에서 영해의 폭을 설정할 권리를 가진다고 규정하여 12해리의 원칙을 확립하고 있다. 우리나라의 영해 및 접속수역 제1조도 동일한 내용을 규정하고 있다. 영해에 접속해 있는 수역인 접속수역의 범위도 설정되어야 한다. 해양법에 관한 국제연합협약 제33조는 연안국의 관세, 재정, 출입국 관리 또는 위생에 관한 법령의 위반의 방지를 위하여 접속수역을 둘 수 있도록 하면서 그 범위 한계를 영해 기선으로부터 24해리 이내로 설정하고 있다. 우리나라의 영해 및 접속수역법도 동일한 내용을 규정하고 있다. 해양법에 관한 국제연합협약은 배타적 경제수역을 인정하고 배타적 경제수역에서 연안국은 해저의 상부수역 해저 및 그 하층토의 생물이나 무생물의 자연 천연자원 탐사, 개발, 보존 및 관리를 목적으로 하는 주권적 권리와 80페이지에 해수, 해류 및 해풍을 이용한 에너지 생산과 같은 이 수역의 경제적 개발과 탐사를 위한 그 밖의 활동에 관한 주관적 권리 등을 가진다고 규정하고 있다. 배타적 경제 수역의 범위에서는 범위 한계는 영해 기선으로부터 200km를 넘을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다. 양가로 3번의 영공. 영공은 영토와 영해의 상공을 말한다.
주권이 미치는 상공의 범위에 대해서는 무한대라는 학설, 대기권까지 미친다는 학설, 실제 효력의 지배력에 미치는 상공에 한한다는 학설이 있으나 마지막 학설이 일반적인 견해이다. 국제법에서는 이 내용이 아주 중요하거든요. 나중에 혹시 국제법을 공부하시게 되면 이 내용이 굉장히 긴 페이지로 나오게 됩니다. 3번의 영역권에 대한 제약. 한 국가의 영역권은 배타적이지만 예를 들어 무해통항권 같은 경우에 의한 제약을 받을 수 있다. 무해통항권이란 외국의 선박이 지나가는 연안국의 질서나 안전을 해치지 않는 한 자유롭게 연안국의 사전승인이 없어도 그 연안을 항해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다. 4번의 영역의 변경. 영역이 변경되는 경우와 원인으로는 자연현상에 의한 영토의 생성, 화산폭발 등에 의한 영토의 소실 등이 있고 무주지 선정 등이 있으나 흔하지 않다. 그 외 국제조약에 의한 할양과 병합이 있다. 할양이란 한 국가가 영역권을 다른 나라에 양도하는 것을 말한다. 병합은 한 국가가 다른 국가의 영토 전부를 양도하여 국가로서의 존립을 잃게 되는 경우이다. 로마자 3번에 한국의 분단국으로서의 통일 문제와 영역. 1번에 헌법 제3조와 4조와의 관계 문제. 양가대번의 문제제기. 헌법 제3조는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라고 규정하고 있고, 81페이지 헌법 제4조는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양 조항 간의 관계가 논란되고 있다. 이 문제는 헌법 제4조에 따라 평화통일을 위한 노력을 하기 위해서는 남북 간 교류가 이루어져 있는데 헌법 제3조에 따르면 북한 정부를 불법단체로 보게 되어 이러한 교류를 받아들일 수 없어 모순이 아닌가 하는 의견이 있었기 때문에 제기된 것이다. 양가리문 학설. 또 학설 대립이 나오네요. 1번에 헌법 제3조가 우위를 가진다고 보고 한반도 전역에 대한 헌법의 효력이 미치고 북한 지역은 불법단체가 점령하고 있다고 보는 3조 우위설. 다음에 2번에 오늘날 남북 간 교류와 유엔 동시가입 등의 현실에 부합되기 위해서는 통일조항인 제4조가 우선된다고 봐야 한다는 제4조 의미설. 3번에 헌법 제3조와 4조를 조화롭게 해석해야 한다는 조화설 등으로 나뉘고 있다. 이 외에도 많은 학설이 있는데 이 세 개 정도가 좀 제대로 된 학설입니다. 예. 양간 3번의 사견으로 헌법 제3조와 4조는 상호 모순되는 조항으로 볼 것이 아니라 조화적으로 해석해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헌법 제3조의 영토 조항은 물리적 영역뿐만이 아니라 영토의 온전성이라는 의미를 가지므로 분단을 부정하고 통일을 지향하는 규정이며, 헌법 제4조도 통일의 방식을 규정하고 있으므로 양 규정의 지향점이 같다고 볼 수 있기 때문이다. 즉, 헌법 제3조는 분단을 부정하고 우리 영토의 온전성과 통일지향의 헌법적 의미를 명시한 것이고, 헌법 제4조는 통일이라는 과제를 확인하고 통일의 방식을 규정한 것이므로 상호 모순되지 않는다고 하고 있습니다. 2번의 북한의 지위. 영토의 온전성을 선언하고 있는 헌법 제3조가 밝히고 있는 대로 북한 지역에도 우리 주권이 미친다. 북한의 정권은 대한민국의 단일성에 위배되는 국내법적으로는 주권국가로 볼 수 없는 불법단체이고, 북한 지역은 미수복 지역이다. 대법원 판례도 북한 지역에도 대한민국의 주권이 미친다고 본다. 대법원은 북한이 평화적 통일을 위한 대화와 협력의 동반자임과 동시에 82페이지 적화 통일 노선을 고수하면서 우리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전복하고자 획책하는 반국가단체의 성격도 아울러 가지고 있다고 본다. 헌재의 판례도 동일한 취지의 판시를 한 바 있다. 북한도 유엔에 가입하였다고 하더라도 우리 법상 국가로 볼 수 없고 남북 사이의 화해와 불가침 및 교류 협력에 관한 합의서에 대해 이를 조약이 아니라 공동성명 내지 신사협정 정도로 받아들이는 것이 현재 대법원의 입장이다. 3번의 평화통일주의. 양가로 1번의 헌법규정. 우리 헌법은 평화적 통일을 위한 여러 규정들을 두어 그 국민적 의지를 천명하고 평화통일주의를 헌법의 중요한 기본 원리로 설정하여 그 실현을 위한 원칙과 제도들을 규정하고 있다. 동그라미 2번에 전문에서 조국의 평화적 통일의 사명을 명시하고 있고, 동그라미 2번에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할 국가의 의무, 동그라미 3번에 대통령의 평화적 통일을 위한 성실한 의무, 동그라미 4번에 대통령 취임 시에 평화적 통일 노력 의무 선서 의무, 동그라미 5번에 대통령의 통일에 대한 중요정책 국민투표 부기권을 규정하고 있으며 평화통일 정책의 수립에 관한 대통령의 자문에 응하기 위하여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를 둘 수 있도록 하고 있다.
양가로 이번에 통일의 원칙. 헌법 제4조는 우리의 통일 방식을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방식으로 하여야 함을 명시하고 있다. 따라서 무력에 의한 통일 방식이 아니라 자유민주주의의 다원적인 대화와 평화적인 교류를 통하여 통일을 성취하도록 노력하여야 한다. 양가로 3번의 법률에 의한 추진. 평화적 통일 추진을 위한 법률로 남북관계 발전에 관한 법률이 있다. 이 법률은 대북정책의 법적 기초를 설정하는 법률로서 특히 남북 합의서의 법적 실효성을 부여함으로써 남북관계의 안정성과 일관성을 확보하고 남한과 83페이지 북한의 기본적인 관계, 국가의 책무, 남북회담 대표의 임명 및 남북합의서의 체결 비준 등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다. 남북 간의 상호 교류와 협력을 촉진하기 위하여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에 기여함을 목적으로 하는 남북 교류 협력에 관한 법률이 있다. 남북 교류와 협력을 목적으로 하는 행위에 관하여는 동법의 목적 범위 안에서 다른 법률에 우선하여 동법을 적용하는데, 남북 왕래 시 통일부 장관의 증명서 소지, 남북 간의 주민 접촉 시 통일부 장관의 사전신고, 남북 교류 협력의 촉진을 위한 통신 역무의 제공 등을 규정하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한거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